성처 성주언니 처조 통신이 수처 적주하면은 입처가 개진이더라 나 반갑습니다. 시방먹기 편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을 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안심임명하셔서 본불 볼락하옵소서. 바람이. 자, 오늘도 조사신 운문록 상근 상당대기 15-3 무엇이 본원입니까? 그때 또 다른 한 스님이 애를 다하고 절하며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이 본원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본원은 무엇인지 논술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본원 장성 천진불이요, 본원의 자성이 천진한 부처님이라는 말로서 정도가에 나오는 말입니다. 정도가란 깨달음의 노래라는 뜻이다. 도를 정득해서 부른 노래이다. 정도가는 중국 당나라 시대 영가 현각스님의 선사가 서성 육조 혜능대사로부터 덕도했음을 인가받아 강격에서 지은 오도송으로 7년 시로 읊은 선시이다. 원래 영가 선사는 당시 유행했던 천태종에 있었으나 스스로 조계의지를 깨친 후 선종으로 넘어갔다.
질강서 원주 영가영 출신으로 법명이 현각이고 자는 명도이며 법호는 진각, 별호는 일숙각이라 한다. 영가스님은 713년 10월에 입적하니 세수 39세 요절했으며 시호는 무상대사, 타포는 정광이라 했다. 영가스님과 육조 혜능대사의 만남은 유명하다. 영가스님이 정도가를 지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영가스님이 조계에서 하룻밤 자고 이튿날 하직을 구하자 육조 스님께서 몸소 대중을 거느리고 전송하셨다고 한다. 그때 영가스님이 10걸음쯤 걷다가 석장을 세 번 내리시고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조계대사가 한 번 뵙고는 나고 죽음에 상관없음을 분명히 알았노라. 정도가에서 정이란 구경을 바로 체득함을 말한다. 깨달을 오자에도 정오와 해오의 두 가지가 있다. 해오란 견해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 알기는 분명히 알지만 실제 마음으로 체득하지는 못한 것이다. 예를 들어 얼음이 본래 물인 줄은 알지만 아직 녹지 않고 얼음 그대로 있는 것을 말한다. 그러므로 얼음을 녹여 물을 쓰고 잊지는 못하듯이 중생이 본래 부처인 줄을 분명히 알지만 번뇌망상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어 중생 그대로인 그것을 해오라고 한다. 그래서 교가에서든지 선가에서든지 정이라고 하면 근본적으로 처단한 구경각을 말하는 것이지 그 중간에서 뭘 좀 아는 걸 가지고 말하지 않는다. 그런데 어째서 이 노래에 정자를 붙였느냐 하면 선종에서 깨쳤다는 것을 언제든지 정오를 근본적으로 삼지 해오로는 근본을 삼지 않음을 표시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선가에서 깨쳤다고 하는 것은 정오를 말하는 것이 해오가 아님을 말하는 것이다. 깨달음의 한데 모아 지은 영가집의 정도가는 도를 닦는 이들에게 큰 지침이 됐고 선종을 대표하는 글이 됐다. 오도송이란 깨달음의 희열에 주체할 수 없어 터져나와 읊은 것을 말한다. 따라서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니다. 이런 측면에서 영가스님의 정도가는 그 깊이와 무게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특히 유려한 문체로 진술을 기술한 것이기 때문에 선을 공부하는 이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평생의 지침서이다. 예로부터 많은 이들에게 득송하고 해설되어 왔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번 출간됐다. 정도가는 서문에서 깨달음의 세계에 대한 영원불변의 진리를 깨닫고 체득할 수 있는 정수를 노래로 읊은 것으로 전체 1814자 267구로 구성되어 있다. 친언의 장편이며 전형적인 당나라 고시라고 할 수 있다. 지금까지도 한국 선불교에서 깨달음에 대한 간결하면서도 그 정수를 전하고 있는 것을 여겨져서 여러 선사들이 법문이나 지술 등에서 자주 인용되는 불서이다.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시대 금속활자로 1239년에 인쇄 제작된 것으로 추적된다. 현재 보물 275호 지정되어 있는 활자가 현재 일부 남아있다. 이는 1377년 인쇄돼 현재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로 공인되어 있는 직지심경 활자보다 최소한 130년 앞선 것으로 추정되는 금속 활자이다. 따라서 이 사실이 공인될 경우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가 된다. 다음은 정도가 일부분이다. 구물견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철학 위인 한도인 배울 것도 없고 할 일도 없는 한간도인은 부재 망상 불구진이라. 망상도 버리지 않고 참된도 구하지 않으니 무명실성 즉불성이라. 무명의 실제 성품이 그대로 부처님 성품이며 환화공신 즉법신이라. 환영 같은 허망한 육신이 그대로 법신이니 법심가교 무일물 법신의 실상을 깨닫고 나니 아무것도 없고 본원자성 천진불이라. 모든 존재의 근본자성이 그대로 천진불이로다. 오음부온 공구라. 오음의 덩구름이 부질없이 오고가며 삼독수 표출물이라. 삼독심의 물거품을 헛되이 일어나고 사라지는도다. 중실상 무인법이라. 실상을 정득하니 나의 남이 분별이 없어지고 찰나멸각 아비업이라. 찰나순간 사이에 무간지옥이 없어져 사라지니 약장망의 광중생이라. 거짓말로 중생들을 속인다면 자초발설 진사급이라. 진사급도로 발설지옥을 스스로 부르리로다. 돈오가 연애서냐. 연애설은 단박을 깨치니 육도만행 최정원이라. 육도만행이 본체 속에 원만함이라. 목리영역 육유치라. 꿈속에서 밝고 밝아 육치가 있더니 각후공공 무대천이라. 깨친 후에 비고비어 대천세계가 없도다.
무재복 무손익 송과 복이 없고 송과 익도 없나니 적멸성중 망문역이라. 적멸한 성품 가운데 묻고 찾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 글자에서 핵심은 변신가교 무일물 본원자성 천진불 이라 했다. 법신의 실상을 깨닫고 나면 아무것도 없고 모든 존재의 근본자성이 그대로 천진불이로다. 그러한 뜻이다. 법신묘각 무일물, 법신을 깨달았다는 것은 곧 진여 일심의 극히 하나의 모습으로 합한 것을 의미한다. 화엄경에서는 일체 존재하는 사물이 일심인 자성에 상적한 모습을 안다면 모든 사물 자체에 묻힌 지혜의 법신을 성취하리라 라고 했다. 그리고 무일물의 물은 어떤 존재적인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경지를 그 어떤 언어로서 표현하기 힘들기 때문에 물이란 것인데, 이것마저 없는 것, 즉 유도 무도 아니고 비유 비무도 아니기에 무일물이라 한 것이다. 그리고 가교할 때 요자는 깨닫는다는 뜻의 요자라고 하기보다는 마칠 요자로 해석한다. 깨달은 각, 마칠 요, 각으로 깨달아 버렸다라는 뜻이다. 환화공신 즉법신이라고 했다. 그러한 법신을 깨닫고 나면 무일물이라 했다. 한 물건도 없다는 뜻이다. 이것은 텅 비어 공하다는 뜻이 아니다. 차별된 현상들을 모두 한 덩어리로 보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을 따라 분리해서 옳다 그러다 좋다 나쁘다 그렇게 차별한 한 가지 사물도 없다는 뜻이다. 있는 그대로 보면서 그 차별된 현상에 끄달리지 않으면 온 우주 전체가 진리 그 자체이다. 온 우주가 진리의 예체니 때로 떼어놓을 물건이 하나도 없다. 이와 같은 뜻은 말로 서예가들이 잘 쓰는 구절 중에 도안 무물이라 말이 있다. 도의 눈에는 사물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다. 이 역시 분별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도안 무물이라 과 무일물은 같은 말이다. 그리고 보는 사자 천진불은 모두 존재의 근본 자성의 그대로 천진불이란 말이다. 천진불은 천진무구하고 천진난만한 사람을 일컫는 말이다. 그리고 법신불은 천년의 진리니 우주의 본체이므로 천진불이라 한다. 처음 태어났을 때 순진무구한 어린아이의 천진불의 마음이 사바세계에 살아오면서 공연한 집착과 번뇌로 인해 얼마나 어두워지고 혼탁해졌는가. 가만히 마음의 빛을 돌이켜 비추어 보자. 다만 비추기만 하되 공연히 마음의 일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그 자체로 불성이고 신성의 자리이다. 수행은 마음의 때를 벗기는 일이다. 청정했던 본래 마음으로 돌아감을 의미한다. 잡티 하나 없이 맑고 깨끗한 아이들의 마음이 부처님 마음에 가장 가까울 것이다. 그래서 동자승을 천진불이라고 부른다. 동자승은 7세 출가한 부처님 아들 라후라가 최초다. 속진이 묵기 전에 출가의 깨달음을 이루고자 하는 바람은 모든 스님들의 염원이다. 세상에 물들기 전에 아이로서 출가하기를 바란다. 이는 이언현선사 발원문이 대표적이다. 천지는 천년 그대로 본래 그러함을 의미한다. 본래 그대로의 부처, 우주에 충분한 법신불의 다른 이름이다. 천진불은 이제 새로 깨달아서 드디어 부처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부처님이 계셨다는 말이다. 원래 깨달아 있는 부처님이 자기 집에 계신다. 그러니 절대로 밖으로 해서 부처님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다. 자기 집에 있는 부처님은 가정적으로 부모님이 부처님이요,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부처님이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식들이 부처님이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서로 받들어 서로 생각하면 그 집안은 온통 부처님 세계가 될 것이다. 자가옥리 천진불은 참선하는 사람은 누구에게나 부르면 대답할 줄 알고, 욕하면 성낼 줄 알고, 칭찬하면 기뻐할 줄 알고 근심 걱정할 줄도 알고, 그러한 정신작용이 나오는 근본 당처가 있다. 보는 작용, 듣는 작용, 성내는 작용, 슬퍼하는 작용, 그 작용이 일어나는 불이 그 당처 거기가 천지불 자기 부처님인 것이다. 보통 자성이란 단어가 개개물들의 독립된 성품을 일컫는 말로 쓰인다. 즉 다른 것을 없고 그것에만 있는 고유한 특징을 흔히 자성이라 한다. 존재 실상을 깨닫지 못하면 유형무형 개개의 존재 고유한 성품이 있다고 여긴다. 하지만 이는 착각이다. 연기하는 실상을 면밀히 살펴보면 그것만의 고유한 특성은 없다. 어떤 특성이건 인연 따라 일어났다 인연 따라 사라질 뿐이다. 그래서 대승에서는 만법개공 온갖 법이다 공하다. 온갖 법이 고유한 특성이 없는 공이라고 설명한다. 또한 이런 모든 존재의 세상을 일컬어 법성이라 하고 중생들의 망상과 착각으로 파악되는 자성과 구분하기 위하여 진여자성, 즉 참되고 여여한 자성이라 부른다. 그러나 지금 이 구절에서 자성이라 한 것은 곧 법성, 진여를 뜻한다. 이 자성은 사람뿐 아니라 모든 존재 하나로 통하는 자성이다. 천진불이란 조작할 수 없고 꾸밀 수 없이 천연 그대로 참된 부처님이란 것이다. 본래불이란 말과도 통한다. 즉 모든 존재의 참된 성품이 본래 부처님이라는 것이다. 이것이 중요하다. 선종을 이해하고 정도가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이것을 알아야 한다. 이런 경전에서 사마성직업이라는 무수한 세월의 6바라밀을 닦고 10바라밀을 닦아 성부로 부처가 된다고 설하는데 그건 역시 방편설이다. 최상승을 표방하는 선종에서는 어떻게 말하는가? 갈고 닦고 새로 만들어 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부처님과 한치도 다르지 않음을 알면 그것으로 끝이라는 것이다. 앞에서 무명이 그대로 불성이고 육신이 그대로 법신이라고 하신 말씀과 같다. 그런데 법신이라고 하면 무슨 물건이 있는 줄로 생각하기 쉬운데 법신은 다 깨치고 보니 거기에는 한 물건도 쳐다보려야 찾을 수 없더라는 것이다. 그러면 한 물건도 쳐다볼 수 없다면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냐 하면 그것도 아니라 본래 근원의 자성이 천진불이라는 것이다라고 논술적으로 아미산거사가 성하고 있지만 다 명색을 물들지 않는 있는 그대로가 불성이라면 불성이고 오직 진여는 다 지금 여기 있는 그대로일 뿐인 것입니다. 또 그래서 운문사는 이 본원을 어떻게 말로 표현하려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의 공양을 받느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대는 누구의 공양을 받느냐라고 물은 것은 인연법을 들어 답을 하실까요? 이것은 근본 본원으로 돌아가 그 원인이 있어 인연인 과보가 나타나듯이 모든 것은 인이 있어 연이 되고 연이 있어 인이 되는 발생합니다. 돌고 돌아가는 연기법이지만 모든 것은 지금 여기 그대로가 공양을 받아도 그냥 먹지 말고 이 음식이 어떻게 올라와 내가 왜 먹으며 먹는 음식은 어디로 가느냐, 그 연기법 현상을 잘 관찰하여 사유하고 사식해보라는 뜻으로 하나의 화두를 던진 것입니다. 성불인연 맺어소서. 엄바람.
감사합니다.